안녕하세요. 스테디테일러입니다. 오늘은 다우존스, 나스닥 지수와 함께 미국 삼 대 지수로 유명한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고요. 왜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VOO에 장기 투자해야 하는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워렌 버핏은 내가 죽으면 전 재산의 구십 퍼센트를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에 십 퍼센트는 채권에 투자하라고 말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매년 오마하에서 열리는 버크셔 해서웨이 주요 주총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질문이 이번엔 어느 기업을 매수할까요? 인데요. 이러한 질문에 대해 버핏은 딱 두 가지 경우로만 대답합니다. 첫 번째는 농담조로 버크셔 해서웨이 주식을 더 매수하라고 대답하고요. 두 번째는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를 매수하라고 말합니다. 주총에서 한 번은 어떤 개인 주주가 버핏에게 개인에게 알맞는 주식 투자법을 알려달라는 질문을 하였는데요. 버핏은 에스앤피 오백에 묻어두고 자신은 일터에 돌아가 자기 일을 열심히 하라. 노동 생산성을 높이고 그 임금 등의 노동소득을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하면 어렵지 않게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도 대답해 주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대해 대략적으로 미국의 잘나가는 기업의 일 등부터 오백 등까지의 종목을 담은 종합 선물 세트란 건 대충 알겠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오백 개 종목을 선정하는지 알면 우리의 장기 투자가 한결 더 마음 편한 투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세계 삼 대 신용평가사 중 하나인 스탠다드 앤 푸어스에서 개발한 미국의 주가 지수입니다. 뉴욕 증권거래소와 나스닥에 상장된 주식 중 상위 오백 개 기업의 종목별 주가에 상장 주식수를 곱해 시가총액을 구합니다. 기업의 시장 가치에 따라 가중치를 두는 셈이죠. 이렇게 구한 전체 시가총액 합계를 지수 작성 기준 연도인 천구백사십일 년에서 천구백사십삼 년 평균 시가총액으로 나눈 다음 기준 시점의 지수 십 포인트를 곱해서 종합 주가 지수를 만드는 방식입니다. 좀 복잡하게 보일 수는 있지만 미국의 잘나가는 기업 중 순서대로 오백 개 기업의 시장 가치에 따라 가중치를 두어 만드는 것이라고 간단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천구백오십칠 년 삼월 사일부터 발표되기 시작하였습니다. 당시에는 뉴욕 증권거래소만 있었기 때문에 뉴욕 증권거래소 종목 중에서 대형주를 추려냈으며 나스닥 출범 이후 마이크로소프트 등 나스닥 대형주도 포함시키기 시작하였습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지수 출시일 이후 현재까지 연평균 수익률 약 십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단기적으로 몇 년간 폭락하더라도 최장 칠 년 육 개월, 해당 그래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천구백칠십삼 년 일월 십일일부터 천구백팔십 년 칠월 십칠일까지입니다. 이 최장 칠 년 육 개월을 지나면 전고점을 회복해 주었습니다. 즉, 투자 직후 폭락을 겪는 최악의 경우일지라도 칠 년 육 개월 이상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장기 투자했더라면 손실 볼 일은 없었다는 말이죠. 이 정도로 꾸준히 수익률을 보인 주가 지수는 전 세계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나 나스닥 지수, 다우 지수와 같은 미국 주가 지수밖에 없고요. 니케이, 상해 종합, 유로스톡 오십 등 다른 국가 주가 지수들은 이십 년 이상 수익률이 마이너스인 경우도 있을 정도로 미국 주가 지수에 비해 경쟁력이 매우 약합니다. 한국의 코스피, 코스닥은 말씀드릴 필요도 없을 것이고요. 이렇게 미국을 대표하는 주가 지수인 에스앤피 오백에 어느 기업이 편입된다는 발표는 투자자들에게 대형 호재로 인식됩니다. 에스앤피 오백을 직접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 자산만 오조 사천억 달러, 한화로 약 육천이백구십오조 원에 달하고요. 에스앤피 오백을 벤치마크로 삼는 자산도 팔조 달러, 한화로 약 구천삼백이십오조 원에 달하기 때문이죠. 테슬라는 지수 편입에 몇 번을 실패하더니 이천이십 년 말 에스앤피 오백 편입에 성공함에 따라 그 전과 후에 엄청난 주가 상승이 일어난 건 너무나 잘 아실 테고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중순 신종 코로나 백신 제조사인 모더나의 에스앤피 오백 편입이 결정되자 모더나 주가는 한 달간 오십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편입되려면 미국에 본사를 두어야 하고요. 뉴욕 증권거래소 나스닥, 그리고 시카고 옵션 거래소인 씨비오이 중 한 곳에 상장된 기업 중 기업 시가총액이 백삼십일억 달러, 한화로 약 십오조 사천억 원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육 개월 동안 매출 최소 이십오만 주가 거래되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지난 사 분기 동안 흑자를 내야만 편입 후보 종목 등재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 같은 기준을 다 충족하더라도 지수위원회 재량에 따라 편입해서 제외될 수 있는데요. 반대로 기준을 다 충족하지 못하더라도 위원회의 재량에 따라서 편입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 최근에 이루어진 에스앤피 오백 편입 편출 내역을 살펴보면요. 우버와 자빌, 그리고 빌더스 퍼스트 소스가 새로 편입이 되었고요. 실드에어, 알래스카 에어그룹, 솔라엣지 테크놀로지스는 편출되었습니다. 해당 발표가 나자 우버와 자빌, 빌더스 퍼스트 소스는 주가가 십이월 일일 애프터마켓에서 각각 오 점 사구 퍼센트, 삼 점 일오 퍼센트, 이 점 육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반면 실드에어, 알래스카 에어그룹, 그리고 솔라엣지 테크놀로지스의 주가는 애프터마켓에서 일 점 육일 퍼센트, 일 점 사삼 퍼센트, 일 점 일이 퍼센트씩 하락했습니다. 모두가 잘 아시는 우버가 이제야 에스앤피 오백에 편입되었는데요. 일 년 동안 주가 흐름은 상승세이고 편입 발표 이후에도 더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왜 우리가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를 하는 것이 마음 편한 안전한 투자이면서 동시에 장기 투자 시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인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미국은, 음, 세계에서 가장 큰 자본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증시의 시가총액은 글로벌 시가총액의 육십 퍼센트나 됩니다. 반면에 한국은 전세계 지디피 내 국가별 점유율에서 세계 십 등으로서 대단하긴 하지만 일 점 구삼 퍼센트에 불과하고요. 국가별 시총 비중에서는 일 점 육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다음으로 핀비즈 월드맵인데요. 우리나라 전세계 시총 비중을 더 가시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 주식시장이 어디 있는지 찾으실 수 있을까요? 다행히도 있긴 있습니다. 중국, 일본, 대만, 인디아 시장 사이에 아주 조그마한 포션을 차지하고 있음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초라해 보이죠? 아, 미국에는 혁신 기업도 세계에서 가장 많습니다. 늘 새로운 기업이 출현해서 혁신을 이끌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으로 자리 잡는데요. 올해 세계 십 대 시가총액 상위 기업 중 여덟 개가 미국 기업입니다. 삼 등의 사우디 아람코, 십 등의 티에스엠씨 빼고는 죄다 미국 기업입니다. 십 대 기업에 포함된 애플, 구글, 메타, 엔비디아, 테슬라와 같은 기업들은 이십 년 전만 해도 상위 리스트에서는 볼 수 없던 기업들입니다. 이처럼 빠른 속도로 새로운 혁신 기업이 등장해 시장을 선도하면서 파이를 키워나가는 나라는 아직 미국 이외에는 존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미국 시장이 글로벌 시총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니 개인 투자 포트에서 국내 주식 비중을 최소화하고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것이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현명하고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미국 개별 주식의 장기 투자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오 년 정도는 가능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미국 주식시장 내에서도 지난 역사를 보면 수십 차례 일 등이 바뀌고 있고요. 상위 기업 순위는 끊임없이 변경되고 있습니다. 개별 종목을 바라보는 선구안이 있으면 몰라도, 어, 그리고 어느 한 종목에 대한 심층적 공부로 인해서 투자 확신이 서지 않는다면 개별 종목 장기 투자는 심적으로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앤피 글로벌이 미국 내 일 등부터 오백 등까지의 기업을 모아서 투자를 할 수 있는 지수를 만들었고, 스파이의 운용 수수료 영 점 영구 퍼센트보다 삼분의 일이 저렴한 VOO가 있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에스앤피 글로벌이 알아서 개인 투자자가 하기 어려운 rebalancing을 해줍니다. 갑자기 못 나가게 되는 기업들이 있으면 매의 눈으로 지켜보다가 쫓아내고요. 수익을 잘 내는 기업 테슬라와 우버를 알아서 편입해 줍니다. 우리는 그냥 에스앤피 지수를 추종하는 VOO에 우리가 힘들게 번 노동 수익 중 생활비 등을 제외한 나머지 금원을 매일, 매주, 매달 넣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단기간의 변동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장기적으로 모아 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최악의 상황이 오더라도 역사상 칠 년 반을 버티면 다시 전고점을 회복하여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최악의 상황이 다시 오면 허리띠 졸라매고 노동 수익을 더 늘릴 생각을 하여 더 많이 사면 됩니다. 그럼 더 일찍 플러스 구간으로 돌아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매달 백만 원씩 적립할 때 십억 원을 만드는 시간을 정리해 본 것인데요. 예금은 삼십육 년, 스파이는 십팔 년, 큐큐큐는 십사 년이 걸립니다. 꾸준히만 적립해 가면서 배당도 모두 재투자하는 경우 시간이 흐르면 어느새 오억, 십억, 이십억, 삼십억이 되는 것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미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기업들이고요. 각 분야에서 글로벌 일 등을 하는 기업들이 대거 포진되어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자사주를 소각하고 배당금을 알아서 성장시켜 지급해 줍니다. 자동으로 재투자가 이루어지는 메커니즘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산업구조가 변화하면서 못 나가는 기업이 발생하면 알아서 포트폴리오도 재정비해 줍니다. 당연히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투자가 만능일 수는 없겠지만 워렌 버핏의 얘기처럼 주식에 대해 깊이 공부하지 않은, 공부할 시간이나 여력이 없는 평범한 보통 사람이라면 복리 효과를 얻으면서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유력한 방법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스테디테일러였습니다.